우리 젤리 자고 있어요. 이렇게 담요 덮어줬어요. 우리 애기 추울까봐. 너무 이쁘죠? 아까 골골거리면서 나한테 왔어요. 우리 젤리 이뻐. 어제 방송 같이 열심히 하고 뻗으셨어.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젤리 고생하셨습니다. 노곤노곤할 텐데 푹 자요, 우리 젤리. 엄마가 누구보다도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? 어제는 방송에서 장난이고 사랑해. 엄마가 장난처럼 괴롭혀서 미안해. 머리 위에 올려가지고 <laughs> 낸시랭이다 막 이러고. 아이고 귀여워. 받아줘서 고마워. 사랑해. 우리 애기 코. 낸내 코.